성형수술을 무조건 찬성하거나 반대하거나 그러기보다는 충분한 고민 후에 그리고 많은 상담 후에 결정하라고 항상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중국의 우샤오첸이라는 분인데요. 이분이 사실은 성형 중독자인데 이분의 외모가 좋아진 과정이 공개되어 있으니까 이럴 수도 있겠구나 하는 과정으로 보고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외모가 마음에 안 들면 성형수술을 선뜻한다? 그러긴 어렵겠죠. 그런데 우샤오첸은 성형수술을 백 회가 넘게 했고요. 어, 지출한 비용만 중국 돈으로 사백만 위안, 한국 돈으로는 육억 원에 가깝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분이 수술 횟수로도 코 여섯 번, 코 여기에서 이렇게 변화된 거 보이죠? 그 다음에 눈 두 번, 그 다음에 입술 세 번, 안면윤곽, 뭐 뼈 깎는 수술 얘기하는 거예요. 광대, 사각, 앞턱 같은 걸 하는 건데 이런 걸 세 번, 지방이식 다섯 번, 그리고 틈틈이 필러랑 보톡스를 맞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 그녀의 스토리를 알려드리면 이렇습니다. 어, 십 대 때 병이 있어서 스테로이드를 먹었다고 해요. 그래서 살이 많이 쪄서 어머님의 권유로 허벅지 지방 흡입을 한 게 성형의 시작이었다고 합니다. 시술을 받은 후에 자신감을 가진 그녀는 결국 모든 것을 고치기로 결심을 합니다. 얼굴이 갸름해 보이도록 턱을 깎고 사각턱을 깎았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광대뼈에 실리콘 보형물을 삽입했고, 그리고 얼굴형을 싹 바꿔버렸고, 열여섯 살 때에는 코랑 가슴 성형을 했다고 합니다. 어, 이분이 이천십사 년에 난징 유스올림픽이라는 곳에서 태권도 캐스터로 관심을 받기 시작해서, 어, 중국에서 유명세를 탔는데, 현재는 베이징의 성형외과 씨이오이기도 하며, 어, 중국은 한국하고 달라서 의사가 아닌 사람도 그 성형그룹의 회장 같은 걸 충분히 많이 맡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유명 브랜드의 얼굴로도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성형외과 일을 쭉 하고 있으니까 이분이 하고 있는 게 약간 과장된 거일 수도 있고, 뭐 나는 성형을 찬성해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외모의 변천사가 가감없이 나와 있으니까 이런 모습을 보면서 대리만족하시는 건 어떨까 해서 보여드립니다. 자, 이분의 눈을 보면, 저는 이분의 어렸을 때 사진을 보면서 사실 뭐 저는 예쁘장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스테로이드라는 약을 먹으면요, 어, 주로, 어, 뭐 사람 따라 다르지만 배나 다리 뭐 이런 쪽에 얼굴 같은데 사, 살이 잘 찌거든요. 중심성이라고 그래서 주로 얼굴이나 배 이런 쪽에 살이 잘 쪄요. 이분은 허벅지에 많이 쪘었나 봐요. 하여튼 그렇게 해서 살이 쪄서 수술을 시작하겠다 하고, 눈은 보면 뭐 한국인 기준으로 조금 과할 수 있지만 중국인 기준으로는 괜찮게 된 것 같고요. 물론 여기에 뭐 아마도 음 어떤 렌즈 같은 것도 좀 콘택트 렌즈도 조금 들어가 있고요. 어 화장도 좀 많이 하고 그런 게 보입니다. 다른 사진으로 보면 이 사진에서도 보면 어 좀 과한 면이 있거든요. 턱끝 같은 거 깎아 놓은 걸 보면 과한 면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 할 말이 없는 부분은 안면 윤곽 수술은 한국에 와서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제가 뭐 이걸로 뭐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약간 과한 면이 있고, 근데 이분이 약간 그런 걸 원했던 것 같은 느낌도 있고요. 입술에 뭔가를 했다는데 입술에 뭔가 조직 이식 같은 걸 한 것 같은데 시술이 아니라 수술이라고 얘기한 걸 보면 어, 웬만하면 필러 정도로 자연스럽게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끝으로 우샤오첸의 말을 남깁니다. 자신처럼 성형을 어린 나이에 시작하는 걸 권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성형수술은 외적으로 만족감을 주긴 하지만 그렇다고 삶 자체를 더 아름답게 만들지는 못한다고 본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를 이렇게 따라하라는 말도 아니고 육억을 투자해서 수술을 하란 말도 아니고 이럴 수도 있다는 것 정도로만 들으면 될 것 같습니다.